그게 난 기분이 나빠.
왜?
어? 어? 내가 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와이파이 비밀번호 알 수 있을까요?
영수증 밑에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주식이 자꾸 떨어지는 것 같아, 이게. 내가 투자하는 것만 다 떨어져, 주식이. 아, 커피는 원래 쓴가? 여기 저, 야, 알바야, 일로 와봐. 야, 여기 어디 있니? 어디 있냐? 너 거기 뭐해 거기서? 일로 와봐. 알바 앞치마. 그거 와봐. 야,
왜? 왜?
너 주식하냐?
아니, 안 하는데? 왜?
야, 근데 이게 커피가,
어, 왜? 뭐 문제 있어?
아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커피 왜 이렇게 써?
이거 아메리카노니까 쓰지 당연히. 그럼 달달한 거 시키지 처음에.
야, 와, 이 왜 이러지?
어? 뭐가 왜 이래?
너 왜 반말이야?
왜? 하면 안 돼?
하면 안 되지.
왜?
내가 더 어른이니까?
그게 왜?
그럼 어른한테 반말하면 안 되지.
그거 왜? 왜 안 되는데?
내가 너보다 빨리 태어났으니까.
왜 나보다 빨리 태어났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더 빨리 낳았으니까?
왜? 왜, 왜 나보다 더 빨리 나왔지?
어? 우리 부모님이 너네 부모님보다 빨리 결혼했으니까.
왜?
어?
왜 빨리 결혼했을까?
그거는 이제 우리 할머니가 우리 아빠를 더, 얘기가 왜 이렇게 흘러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야, 그게 아니라 존댓말을 쓰라고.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왜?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잖아.
그게 왜?
그럼 존댓말 써야지.
왜?
우리나라는 존댓말이 있는 언어 문화권이잖아.
어.
그럼 존댓말 써야지.
왜?
존댓말이 존재하잖아.
그 내가 해야 돼?
어.
왜?
그러니까 유교 사상이잖아, 우리나라가. 그 존댓말 써야지.
왜? 그 왜 써야 되냐고. 유교사상인데 왜 존댓말을 써야 되냐고.
보자.
어?
자, 장유유서라고 있어.
어? 어?
장유유서.
어? 어?
장유유서를 보면 어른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말해주는 게 이제 유교 사상의 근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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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제 장유유서에 의해서 너는 존댓말 써야지.
어. 왜? 장유유서가 왜?
그러니까
어.
공자가
어.
그래야 된다고 했어.
공자가 왜 그런 말을 했지?
공자가
어.
그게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생각나면 얘기해. 어. 왜?
얘기하잖아.
어, 예, 어.
공자, 자, 봐자. 자, 보자.
응, 응, 응.
공자가 인간이 지켜야 될 도리라고 얘기를 했어.
왜?
어?
어?
왜냐면
왜 그렇게 얘기했는데 공자가?
인간은 이제 혼자 살아갈 수가 없잖아.
어. 왜?
너 혼자 살아?
나 혼자 자취하는데?
그게 아니고 세상을 혼자 살아갈 수가 없잖아.
어. 왜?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니까.
왜 그런 동물이지?
그렇게 태어났어.
왜? 그러니까 생각나면 얘기해줘. 어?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야, 오, 와봐.
왜? 왜?
야, 잠깐만.
왜?
너 그놈의 왜 좀 안 하면 안 돼? 너 왜 놈이야? 왜 그놈이 왜 좀 안 하면 안 돼?
왜?
와, 내가 대답하기 힘드니까.
왜 힘든데?
내가 설명을 충분히 못해.
왜?
내가 학창시절 공부를 안 했어.
왜 그랬어?
무식했으니까?
왜? 왜 무식했어?
그 뇌세포가 남들보다 조금 부족. 그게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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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진짜 얘 진짜 어떻게 존댓말을 해야 되거든?
내가 존댓말을 해야 된다고? 왜?
아, 자, 보자.
어, 어디를?
내가 자, 어딜 봐.
어?
자, 봐봐. 내가 손님이잖아?
어,
너 알바지?
어,
그러면 손님한테 존댓말 써야지.
왜?
어?
어?
손님한테 친절해야 되잖아.
나 너한테 친절했잖아. 내가 화냈어?
아니?
어, 나 되게 친절하게, 나 지금 웃으면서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왜?
그래도 손님한테 존댓말 써야지.
내가 존댓말을 써야 되는 거야?
어.
왜?
내가 지금 돈을 지불하는 손님이잖아.
그 내가 커피를 지불했잖아.
어.
어,
어?
왜?
그니까, 자 봐.
어,
손님은 왕이잖아?
왜? 왜 왕이야? 그 생각나면 얘기해줘.
야, 지금 미치겠네? 어떻게, 이 손님이 왜 왕이지? 내가 듣긴 들었는데, 어디서 들었지, 내가? 왜 그럴까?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필요한 거요?
응.
아니요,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야, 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일로 와봐.
어? 왜?
일로 와봐.
왜?
너 왜 저 사람들한테 존댓말 써?
그럼 안 돼?
그럼 안 되지.
왜?
같은 손님이잖아.
다르잖아.
다르다고?
어.
똑같은 손님한테 존댓말을 써야지.
아니야, 달라.
달라?
어. 너는 왜 나한테 반말해, 그럼?
내가
너도 반말하잖아. 어.
더 어른이니까.
그럼 내 존댓말 해야 돼? 왜?
내가 너보다 빨리 태어났으니까.
왜 빨리 태어났어? 왜?
그거는 우리 엄마가 더 빨리 야, 이건 도돌이표잖아, 이게. 다시 도돌이표야. 다시 돌아갔어.
왜? 생각나면 얘기해줘.
아니, 자꾸 자꾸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왜?
야, 이게 내가 공부해올게.
어, 공부해갖고 와.
내가 공부를 해올게.
어,
내가 학창시절에 공부 안 한 게 지금 후회가 되는데, 일단은 유교부터 공부를 하고, 손님이 왕이야?
응, 어. 왜?
그게 공부해올게, 내가. 와, 내가 너는
이거 테이크아웃 해줘?
테이크아웃 해줘.
알았어.
응. 존댓말로 해줘.
왜?
아, 진짜, 진짜 너무 힘들어. 내 공부를 내가 열심히 해볼게. 그거 갖고 와.
가자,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와봐.
어, 어?
네. 잠깐만, 잠깐만.
왜?
나는 이제 존댓말을 받고 싶거든?
그럼 방법이 있어.
방법 있어?
너가 나한테 존댓말을 해.
왜?
내가 기분이 나쁘니까.
기분 왜 나빠?
그럼 반말하는 거 무시하는 거잖아.
무시하는 거 아닌데?
반말하는 게 무시하는 거 아니야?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럼 나도 너한테 반말해도 되는 거네.
왜?
무시하는 게 아니니까?
무시하는 거지.
난 무시 안 했는데? 그냥 반말했는데?
그게 난 기분이 나빠.
왜?
어?
어?
내가 더 어른이니까.
그래서 왜? 그 내가 해야 돼?
유교사, 너 도르마무야, 도르마무. 자, 삼강오륜이야.
어?
삼강오륜.
삼강.
삼강,
아니, 삼광이 아니고 삼강이야. 강이 맞아. 강. 삼광이 아니잖아.
어?
고스톱을 너무 쳤네.
아,
광이 아니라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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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수, 한강수 원래 할 때.
강이야? 강. 삼강, 삼강.
삼광 오륜이 아니고, 어, 어, 어.
광이 아니었어? 어?
강, 강. 어, 어, 오, 어, 오륜, 륜.
자, 삼강? 너 이렇게 잘 아는데, 너 잘 알잖아. 삼강 오륜을 너 지금 알고 있잖아.
너 확실히 공부 안 했구나.
그치. 나는 그 대충만 알아.
어, 음, 어, 어.
대충만 아는. 너 정확히 알고 있잖아, 지금? 삼강 오륜을? 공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
언제? 왜? 공자가 그랬어?
공자가 그랬어.
근데 공자, 저기, 돌아가셨잖아, 공자님은.
돌아가셨지만 그게,
근데 그 말을 왜 따라야 돼?
어?
돌아가셨는데 왜 따라야 되냐고.
왜 그렇지? 그게 그 사람이 성인이야.
어?
성인.
그 다 컸으니까 돌아가셨겠지. 성인이니까.
성인이란 말이, 자, 보자.
응, 어, 어, 어.
성인.
그 19금 얘기하는 거잖아.
성인, 아니야. 그건 성인 동영상 할 때 성인이 아니고, 성인 군자 할 때 알아?
어,
성인 군자?
군자 알지? 나 군자 살지.
응, 군자.
어,
군자 살아?
딱 혼자 살지.
그럼 성인 군자가 얘기를 했으면은 우리는 아니야.
우리 동네 사람인가?
성인, 그니까.
어.
야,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되나? 어쨌든 존댓말을 써.
그러니까 왜?
몰라.